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자, 한큐바둑에서 절의 지도가 프로기사들 간의 두 점 접바둑을 두어주고 있는데요. 자, 2, 3일 전에 두어진 중국의 저우루이양 구단이 절에 도전한 바둑을 보겠습니다. 자, 바둑은 102였는데요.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목에 소목을 대응을 했고 이쪽으로 걸쳤네요. 받아두니까 또 걸쳐갑니다. 자, 흑도 걸쳐갔고요. 여기서 한 칸 낮은 협공을 택했습니다. 자, 이 날일자로 덮어 씌우니까 바로 나와서 끊고요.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거의 필연이죠. 지금은 요 백돌을 움직이는 걸 택했고요. 이렇게 밀었습니다. 자, 그래서 카타고는 날일자를 조금 더 추천해 줬는데요. 그냥 밀었고요. 늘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정석처럼 추천하는 그림은 여기를 붙이고 이을 때 이렇게 한 칸을 띄는 수도 추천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정도의 진행이 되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놓고 그 다음에 흑은 여기를 가는 이런 그림이 이제 카타고에 추천하는 그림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나의 뭐 정석 같은 거겠죠. 자, 근데 실전에서는 그냥 이렇게 움직였는데요. 이것도 거의 비슷한 승률을 나타내고 있고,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카타고는 이 정도로 씌우는 것도 추천해 주는데요. 이렇게 되면 붙이고 이렇게 둡니다. 이거를 받으면 여기를 붙이고 젖힐 때 끊어서 이렇게 조여 놓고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조금은 좀 복잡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 뒷부분 너무 어려워서 <laughs> 좀 애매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도 추천을 해줬는데요. 자, 그런데 실전에서는 백이 선택한 것은 여기를 그냥 붙이는 수였고요. 이것도 뭐 비슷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웅크리는 수도 있다고 보고 있고요. 여기를 젖히는 수도 뭐 비슷한 승률을 나타내는 수였고, 받아둡니다. 자, 이 장면에서 실전에서 여기를 젖히면서 약 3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추천하는 그림은 여기를 꽉 막고요. 백이 1로 한 칸을 뛸 때 껴붙이고 백이 막으면 이렇게 젖혀서 이런 식으로 두면 귀를 버리고요. 이거 하나 끊어 놓고 뭐 이 정도로 귀를 버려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손을 빼고 이렇게 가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받을 때 뭐 이거 찝어서 뭐 정리까지 해두는 그림으로 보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실전에서 흑이 택한 방법, 여기서 실전에서 흑이 이렇게 젖히는 수를 택했는데, 자, 이 수를 두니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집으로 한 세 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를 끊고 잡을 때 단수 치고요. 바로 안 쳤네요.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먼저 교환을 했습니다. 교환을 하고 이으니까 치고 따고요. 그리고 이렇게 잡아둬서, 자, 이 결과는 백이 조금 더 좋은 걸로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어진 후에 그 다음에 이제 흑이 둘 차례죠. 여기서 흑이 둬야 할 자리도 가장 추천이 높은 수는 이쪽 협공, 아니면 여기 굳히는 수, 아니면 이쪽 못 붙이는 수, 이 정도가 가장 점수가 높은 세 자리였고요. 이쪽 부분을 둔다면은 여기를 그냥 밀거나 아니면 여기를 미는 수가 추천이 듭니다. 자, 실제는 여기를 이렇게 두었는데요. 이것은 조금 맥이 좀 빠진 수가, 맥이 빠지는 수로 좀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한 집 반 이상 손해를 봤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 여기를 이렇게 해서 안정을 시켜 놓습니다. 이렇게 돼서, 그리고 여기 받아두는 정도가 가장 무난한 것 같은데요. 실제는 이쪽으로 갔습니다. 현재 대략 차이는 지금 부터 시작할 때 19집 정도 우세하다고 보고 있는데 지금 한 반면 15집 정도로 좀 줄어든 상황이고요. 백이 일단 여기를 먼저 갔습니다. 뭐 받아두는 게 보통이겠죠. 받아두니까 이렇게 해서 이쪽 흑도를 좀 압박을 했고요. 자, 이쪽 지키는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은 그냥 미는 거, 젖히면 이렇게 젖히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두었는데 이것도 약간 엉성한 수가 되면서 두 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보고 있습니다. 바로 붙여나가는 점이 급소가 됐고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젖히는 수는 이렇게 했을 때 대책이 없죠. 그래서 비껴받아야 되겠고, 젖히니까 여기를 이렇게 붙여갑니다. 자, 여기 백이 붙였을 때 흑이 한 칸 띄고 젖힐 때 붙이는 수는 카타고의 추천수와 모두 일치하는 자리였고요. 단수 하나 쳐놓고 이으니까 백도 있고 이렇게 이제 호구를 쳤고요. 자, 어느 정도 탈출은 됐지만 이제 이쪽 등에 백돌이 오면서 조금 이쪽이 좀 허해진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카타고는 여기를 한번 알려보고 이제 계속 이쪽을 진행을 시키는데요. 실전에 절예가 택한 수는 그냥 여기 그냥 벌려두는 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벌려두었을 때 여기를 하나 단수 쳐두고 이어두는 수가 백돌이 이 정도 교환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후수지만 좀 두터운 것으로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전에서 흑이 택한 방법은 여기 협공을 가는 수였습니다. 자, 요 수보다는 둘 거면 이쪽 부분이 조금 더 좋다고 보고 있는데요. 실전은 이렇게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니까 백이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요.
이때 단수를 이쪽으로 치고 있는 것이 옳다고 보고 있네요. 여기를 두면은 이런 데 하나 갖다 놓고, 그리고 여기를 밀고 나와서 이쪽으로 백돌을 연결하는 것이, 흑돌을 연결하는 것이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조금 실리가 파여서 좋긴 한데 이렇게 연결하는 것이 좋았다라는 게 카타고의 생각입니다. 실전에는 단수를 1로 쳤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한 집 반 정도 손해를 봤다고 보고 있네요. 여기 늘어두니까 백이 여기서, 자, 이것도 그냥 나와서 끊어두는 것이 올바른 수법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둔다면 이제 이렇게까지 도 놓고 이으라는 것이 카타고의 생각인데요. 자, 실전에 흑이 그냥 가만히 이었더니 여기서도 약 한 집 가까이 손해를 보면서 지금 대략 한 반면으로 12집에서 13집까지 차이가 줄어든 모양이고, 여기를 하나 교환해 놓고요. 또 여기를 하나 밀어둡니다. 안 막을 수가 없겠죠. 들여다 봐두고 이을 때 이쪽에서, 자, 카타고는 여기부터 붙여보는 수도 추천을 해주는데 실전의 자리는 이렇게 두었고요. 자, 그리고 이 장면에서 여러 군데가 있는데 뭐 승률은 다 비슷합니다. 여기 또 뭐 그렇게 나쁜 수는 아니었고요. 백은 여기를 이렇게 두면서 은근히 이쪽에 공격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할 때 카타고는 여기를 지금 끊으라는 얘기인데요. 받으면, 다수 치면 이런 식으로 받으면 이렇게 해서 이쪽 중앙 쪽으로 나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전에는요, 이렇게 그냥 뛰었는데 여기도 한 반집 정도 뭐 손해를 봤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붙여봤고요. 젖히니까 여기서 2단 밑으로 젖혔습니다. 자, 여기 뭐 위를 있는 정도겠고요. 이때 뭐 여러 가지 추천수들이 있었는데 비슷합니다. 호구를 쳤고요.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는 그냥 뒤로 단수 치고 이런 거 하나 교환해 놓은 후에 그냥 빠져두는 것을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백이 젖힐 때 이렇게 해서 여기 어디도 보강을 하는 것으로 무난한 걸로, 이런 진행이 무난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실전에 흑이 택한 방법은요, 이 장면에서 호구를 쳤을 때 이쪽을 차단하는 수를 택했는데요. 이것도 뭐 둘 수 있는 수로 보고 있네요. 큰 차이 없습니다. 자, 끊고 단수 치고요. 잇고. 자, 여기서는 단수를 칠 수도 있었는데 그냥 늘었고요. 이걸 밀어 올리니까 지금 이쪽이 놔뒀다간 다 찔르고 찔르고 나가면 이거 잘못하면 위험하죠. 그래서 여기를 나가고 백은 여기를 하나 먼저 젖힙니다. 막고요. 그때 막으니까, 자, 이 장면에서 그냥 꽉 놓는 게 낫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걸 이렇게 놨네요.
이렇게 두니까 약 이것도 한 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보고 있습니다. 100이고 있는 게 선수가 되죠. 자, 그래서 그냥 넘어가는 게 낫다는 뜻이었는데, 아무튼 실제는 이렇게 두니까 100이 여기를 하나 젖혀봅니다. 자, 단수를 치고요. 여기서는 패로 받습니다. 이걸 닦고, 자, 팻감으로 어디를 써야 될까요? 여기 끊는 걸 팻감을 썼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갔는데, 나가기 전에 카타고는 여기를 한번 먼저 붙여서 응수를 받아보라는 게 추천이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가둔 다음에 패를 때릴 때 그때 이제 이렇게 해서 팻감을 쓰는 이런 진행을 선택했어야 된다라고 카타고 보고 있는데요. 요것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나가니까 이것도 대략 한 두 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하면서 지금 집 차이는 이제 반면 9집 정도로 줄었습니다. 따고요. 자, 여기서 팻감을 어디를 썼어야 될까요? 자, 팻감을 여기를 썼는데 이게 조금 팻감이 작다고 보고 있습니다. 두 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하고 이걸 패를 때렸네요. 자, 팻감으로서는 여기서는 이수보다는 여기를 팻감을 쓰는 것이 좋았다고 보고 있고, 역시 백은 안 받고 여기를 때리면서 이거 하나 받아둬야겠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런 식으로 지켜두는 것이 조금 더 좋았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실전에서 이 팻감을 쓰고 때리니까 이렇게 끊었는데요. 이렇게 돼서는 이제 집 차이가 반면 7집 정도로 줄었습니다. 이렇게 잡아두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지키는 걸 정수로 보고 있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지켜서 조금 엉성하게 지켰습니다. 여기서도 한 두 집 정도 손해보면서 이제 반면 5집 정도로 보고 있고, 자, 선수 교환해 놓고 여기를 붙이고 젖힐 때 이렇게 2단 젖히는 수를 택했습니다. 단수 치고 있고요. 있고 넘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 하나 밀고 나갈 때, 자, 여기서 있지를 않고 한 점 잡는 것을 정수로 보고 있네요. 이렇게 잡아놓고, 자, 이 장면에서 흑 그래도 끊는 것이 가장 좋았다고 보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지키면서 또 집 차이가 한 집 정도 차이가 줄었고, 이제 반면으로 5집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4점 몇 집인데요. 네, 들어가고, 자, 이 장면에서도 그냥 이렇게 호구 치는 1구자 정도가 옳다고 보고 있는데 붙였습니다. 뭐 큰 차이는 없네요. 붙이고 여기서 이것도 그냥 이걸 다 교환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이 장면에서 그냥 단수를 쳤는데 여기서 이렇게 두는 것이 좋았다고 보고 있네요. 이렇게 두고 여기를 받으면 그때 여기 한 방 가고 이거 가면은 여기 하나 지켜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때 이렇게 막아서 백도 하나 지켜두면은 이렇게 한 칸 뛰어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탈출하는 것이 모양이 더 좋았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실전에서 흑이 택한 방법은 단수를 쳤는데요. 단수 치는 수에서 또 약 한 집 정도 손해를 봤다 이렇게 보고 있네요. 놓고, 자, 그 다음 여기서는 이렇게 지키는 걸 정수로 보고 있는데, 이렇게 지키니까 조금 또 손해를 봐서 이제 집 차이가 두 집도 안 남, 세 집도 안 납니다. 2점 몇 집 정도 차이 난다고 보고 있고요. 이걸 때리니까 이 장면에서 여기를 두는 것이 급소인데요. 여기를 미니까 또 1.8집 마이너스 당하면서 집 차이가 한 집이 안 납니다. 거의 5대5 승부가 되었고, 젖히고 받고 치받고요. 그리고 여기를 또 늘어 두었는데요. 자, 지금 아주 팽팽한 승부고요. 자, 이 장면에서 지금 카타고는 여기를 둬 놓고 여기를 이으라고 하는데 실전에는 그냥 이었습니다. 이 차이에서 조금 백이 마이너스를 당했는데 뭐 큰 차이는 없고요. 자, 붙였습니다. 붙이니까 젖히고요. 늘어두고 튕기고 받으면서 지금 팽팽한 5대5 승부입니다. 받아두고 이 장면에서 이제 여기가 추천수인데요. 정확히 두었네요. 자, 이쯤에서 백이 이걸 하나 튀어나오고, 자, 이렇게 튀어나오면서는 이게 미세하나마 이제 백쪽이 조금 더 승률이 높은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두 집의 반집을 백한테 주는 치수이기 때문에 요 장면에서 아마 역전이 되는 걸로 봅니다. 계속 5대5였기 때문에 팽팽했다가 이제 여기를 두니까 카타고가 100집에다 플러스를 얼마 해주면서 바로 역전이 됩니다. 자, 이제는 이제 흑이 이길 수가 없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뛰어나갔는데 이 자리보단 이게 조금 더 큰 자리로 보고 있고요. 뛰어나가면서 조금 더 손해를 받고 하나 들여다보고 연결을 하고요. 백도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은 이제 이도를 공격을 해서 뭔가 성과를 얻어내야 될 텐데요. 있고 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조금 더 빠져나오는 모양으로 좋은 모양으로 보는 것 같은데요. 한 칸을 띄었고 여기선 여기를 한번 먼저 밀어두는 게 추천이었는데요. 그냥 일로 갔습니다. 이렇게 두니까 백이 일단 여기를 하나 덮어서 연결을 꾀했고, 자, 이 장면에서는 일단 이쪽을 건너 붙여서 끊었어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살려주더라도 이쪽에서 좀 이득을 봐야 되니까 일단 끊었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늦추면서는 이제는 백의 승률이, 흑의 승률이 30%대로 떨어졌습니다. 한 집 반이나 두 집, 한 집 반 정도 이제 백이 우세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급소죠. 붙이니까 젖히고 찝으니까 이걸 단수를 쳤습니다만 꽉 잇고, 여기가 얼추 집 모양이 나고 있고 지금 여기도 지켜야 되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날일자로 비껴 받으니까 거의 좀 탈출이 된 모습이죠. 자, 어쨌든 계속 잡으러 갑니다. 붙여서 잡으러 갔는데 이렇게 이제 구자로 놓고 또 여기를 찝으니까 또 밀어서 연결을 꾀합니다. 자, 이렇게 돼서는 뭐 이쪽 뭐 의미가 없다고 보고 이쪽에서 집을 지키는 쪽으로 갔는데요. 지금은 이제 집 차이가 두 집 반 정도나 벌어진 상황이고 여기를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하나 치받았습니다만 이것은 뭐 그렇게 좋은 수가 아닌 걸로 보네요. 젖히고 이것도 밑으로 받아야 되는데요. 위로 받아서 조금 더 손해를 봅니다. 여기에 단수 한 방을 치고 이으니까 여기를 일단 붙여서 정비를 합니다. 잡을 수밖에 없죠. 자, 이 부분에서 계속 집차가 조금씩 벌어졌습니다. 더 5집 이상 이제 백의 우세로 바뀌었고요. 교환을 해놓고 빠져버리니까 이렇게 빠져서는 지금 여기가 세수고 내수 모양이니까 두 점이 잡혔죠. 이렇게 돼서는 여기 당하면서 이제 이쪽으로 젖혀 나가는 게 없어졌기 때문에 이게 크게 약간 밑으로 받지 못한 수가 집으로 이렇게 손해를 본 수가 됐죠. 자, 이 장면에서는 뭐 반면으로도 백이 6집 이상, 6집 정도 우세한 바둑이 되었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어서 여기서 두 점이 늘어지는 순간 흑이 돌을 던졌습니다. 자, 역시 이것도 뭐 흑이 처음에 당연히 앞서 있는 바둑에서 뭐 야금야금 따라잡히다가 결국은 역전이 된 바둑인데요. 요 좌와 흑도를 수습하는 과정 중에서 조금 손해를 보면 야금야금 손해를 보면서 이 부분에서 5대5가 되면서 그냥 바둑이 미세하나마 역전이 된 그런 바둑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우루이양과 절예지도의 바둑을 보았고요. 다음에 또 이 프로그램에 이 사람과 두는 바둑이 올라오게 되면 뭐 적당한 바둑 골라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